이 바나바와 바울이 첫 선교지인 구브로를 향하여 나아갑니다. 그들을 파송한 것은 안디옥 교회였지만 사도행전은 동시에 그들이 성령님의 보내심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교회가 보낸 것 같지만 그 배후에는 성령님의 주도하심, 성령님께서 인도하심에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교회가 순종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우리 교회가 데니얼 민 선교사를 이스트 아시아로 파송을 했다고 하지만 우리 교회가 파송한 게 아니고요, 성령 하나님께서 파송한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령님께서는 모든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작정하시고 사람을 파송하시고 곳곳에서 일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요, 그 성령님의 계획에 대하여 순종하고 동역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바나바와 바울의 선교 여행 가운데 이 첫 번째 사건이 일어난 구브로 섬, 그 섬의 수도 파보스, 한국말로 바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곳에서 복음에 대한 강력한 역사가 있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영적인 강력한 반대되는 그 세력과 충돌이 있었어요. 그 가운데 그 복음의 능력, 성령님의 권세가 어떻게 드러나는지에 대하여서 함께 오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여러분과 저는 스스로에게 좀 이런 질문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누구와 동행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누구와 동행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제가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는 은혜, 그러한 신앙의 고백이 결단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이 사도행전 십삼 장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이 바나바와 바울의 선교 여행 중에 이 구브로 섬에서 일어난 특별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지도를 보시게 될 터인데, 이 지도에 보시면 이 구브로 섬이 보이죠? 그 당시에 그 구브로 섬은 로마 제국에서 세 번째로 큰 섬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수많은 신전과 우상이 가득한 땅이었기 때문에 영적으로 어두운 땅이었어요. 그런데 이 바나바와 바울이 구브로 섬을 가장 먼저 방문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요, 단순히 뭐 바나바의 고향이었기 때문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이 박해를 피해서 구브로로 흩어진 성도들 중에 일부가 안디옥에 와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내용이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로 돌아오더라. 안디옥 교회는 바로 이 구브로 출신의 이름도 알려지지 아니한 무명의 전도자들에 의해서 세워졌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들고 안디옥에 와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고, 그 결과 그 이방인 최초의 교회이자 선교적 교회인 안디옥 교회가 탄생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안디옥 교회 입장에서는요, 구브로는 영적인 빚을 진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구브로에 선교사를 파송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복음의 선순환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의 선순환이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 복음을 받은 사람이 다시 복음을 들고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이게 복음의 선순환인 거예요. 여러분과 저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이러한 복음의 선순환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 그리고 삶의 공동체를 통해서 누군가 복음을 듣고 그래서 구원을 받고 시간이 지나 또 다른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선순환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면에서 몇 년 전에 경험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느 권사님께서 저에게 심방을 요청하셨어요. 평소 조용하고 검소하게 지내던 그 권사님께서 저한테 심방을 요청하셨기에 아, 무슨 일인가, 무슨 사연인가 싶어서 곧바로 저희 아내와 함께 찾아갔습니다. 이 권사님께서는 씨엔오 아파트에서 살고 계셨고, 이 아파트 리빙룸에서 백팩 하나를 이렇게 꺼내시더니 하나하나 조심스럽게 안에 있는 그 물건들을 꺼내놓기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그 안에는 쌀 조그만 한 팩이 있었고, 과자 몇 봉지도 있었고, 그리고 오래된 옷가지 몇 벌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 밑에서 권사님께서는 조심스럽게 꺼낸 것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뭐냐면 상상 못할 큰 금액이었어요. 그 물질은 권사님께서 웰페어를 받으시면서 십 년 넘게 선교를 위해서 뭐 이백 불, 삼백 불 계속해서 모아놓은 그 헌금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저요 하나님의 복을 너무너무 많이 받았어요. 우리 자녀들도 신앙생활 잘하고 있고 저도 이렇게 신앙생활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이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예배 드리러 교회 나갈 수 있고 찬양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나이가 많아서 몸도 아프고 그래서 제가 직접 선교지에 갈 수 없지만 주님이 원하시는 그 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그들에게 또 그 사역을 위해서 물질을 좀 사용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저에게 그 마음을 주셨어요. 저는요, 그 마음을 나누는 그 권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말문이 막히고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그 헌금은 부족한 형편에서도 하나님께서 가장 귀한 것을 원하시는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어하는 그 권사님, 그 복음에 대한 열정을 보았다는 거예요. 저는 이 시대에 이런 그 믿음과 선교적인 마음을 갖고 사시는 그 권사님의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참 무겁더라고요. 그리고 울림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렇게 한번 질문해 봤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에 관심을 쏟고 있는가? 나는 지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얼마나 헌신하고 있는가? 많은 분들이요, 몇만 불 있으면 뭐 남은 여생을 위해서 좀 더 편안한 노후를 위해서, 뭐 자녀를 위해서 남겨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권사님은 자신의 노후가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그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소중한 그 물질을 드린 거예요. 좀 더 적극적으로 좀 생각해 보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인생을 마무리하겠다라고 하는 헌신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 권사님 생각하니까 그 권사님 복음의 선순환을 하시는 권사님이셨어요. 소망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도 이러한 복음의 선순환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바울과 바나바는 구브로 섬을 구석구석 다니다가 수도 파포스, 우리말로 번역했을 때 바보에 도착해서 그곳에 있는 그 총독을 만나게 되죠. 근데 여기서 매우 좀 흥미로운 장면이 펼쳐지죠. 사도 바울은요, 자신과 똑같은 이름을 가진 한 사람 서기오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서기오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그 당시 구브로를 다스리고 있는 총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구브로 섬에서 가장 강력한 권력을 갖고 있었고 또한 영향력을 끼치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바나바와 바울을 초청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듣기를 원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언제나 그렇듯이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요, 반드시 방해하는 세력도 같이 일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서기오 바울 곁에 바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는 총독의 고문 역할을 했던 자였고 이름이 예수의 아들이라고 하는 뜻이지만 그 이름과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었어요. 그는 유대인이었지만 마술사로 활동하면서 살고 있었고, 그 당시 또한 마술사는 천문, 지리, 의학, 점성술 등에 대하여 능한 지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능한 지식을 갖고 바 예수는요, 총독 서기오 바울 곁에서 자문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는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면서 말씀을 자신의 이익에 맞게 거짓으로 거짓 선지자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해봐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는 지금 누구를 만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구를 만나고 있습니까? 우리는 겉모습만 보면 비슷한 이름을 가질 수도 있고 지식도 뭐 배경도 비슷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인생을 결정짓는 것은 결국 내가 누구를 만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누구를 만나고 있습니까? 지난 한 주간을 지내면서 여러분은 누구를 만나셨습니까? 사도 바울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그 만남 가운데 복음을 알게 되었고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고 사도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반면에 가짜 예수, 거짓 복음을 따르고 바 예수와 같은 거짓 영적 영향력 아래 있다면 결국 영원한 멸망의 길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 인물들을 보면요, 바로 그 갈림길 속에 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사람은 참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생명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은요, 거짓 선지자이며 마술사인 바 예수를 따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선택의 결과는요, 완전히 다릅니다. 그렇다면 또다시 질문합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만나셨습니까? 여러분은 누구와 동행하고 계십니까? 예수 만나서 구원의 은혜 안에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지혜와 거짓에 둘러싸여서 세상과 벗하며 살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에서 바울이 어떻게 담대히 거짓을 드러내고 어떻게 복음을 권세 있게 전하게 되었는지, 또한 총독 서기오 바울이 어떻게 회심하게 되었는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 보시면 구브로에서 바나바와 바울을 만난 엘루마라고 하는 그 바 예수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마술사 엘루마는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여러분, 여기서 믿지 못하게 힘쓰다라고 하는 그 표현의 원어의 의미는 뭔지 아십니까? 왜곡하다, 비틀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바 예수는요, 바나바와 바울이 총독 서기오 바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예수 믿게 하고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하여 복음을 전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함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그 진열에 들어가지 못하게 방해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 예수가 앞으로 총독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믿게 되면 자신이 누렸던 권력과 그 돈을 잃게 될 것이 뻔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하여 아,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주장하면서 총독이 바나바와 그 바울의 말을 믿지 못하도록 방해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의 전략이 뭔지 아십니까? 총독의 관심을 하나님에게서 다른 곳으로 옮겨놓는 거예요. 영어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He turned the proconsul away from the faith. 바예수는 총독이 복음을 듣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어요. 믿지 못하도록 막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요, 여러분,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날에도 바예수가 우리 주변에 존재한다는 사실 아십니까? 이천 년 전에만 바예수가 존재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오늘날에도 우리 주변에 바예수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세 가지 유형을 살펴보면 첫 번째는요, 이단적 가르침을 따르는 바예수. 여러분, 신천지, 구원파, 통일교, 거짓 종교들, 그들은요 성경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처음에는 아주 친절하게 다가갑니다. 그러면서 성경 공부하자고 이야기하죠. 그러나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왜곡하면서 예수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바예수예요. 두 번째는요, 복음을 왜곡하는 잘못된 교훈의 바예수가 있습니다. 뭐 전통 교회의 틀을 가지고 있지만 복음을 단지 성공과 축복의 수단으로, 그러면서 기복신앙을 뭐 가져다 주면서 십자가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아니하면서 영광만을 이야기하는 그 바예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세속적 가치로 복음의 관심을 흐리게 하는 바예수가 있습니다.
예배와 말씀보다 세상의 즐거움과 그리고 성공과 평안함, 그 레저가 더 중요하도록 여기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성도들이 진리의 말씀, 신앙생활에서 멀리하게끔 만드는 바 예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 영상 문화 있습니다. 물질주의 있지 않습니까? 소비 중심의 삶은요, 우리가 영적인 눈을 흐리게 만드는 바 예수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그러한 바 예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바 예수를 분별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구 절에는요, 우리가 바 예수를 어떻게 분별하는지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바 예수가요, 당대 모든 학문을 잘 배우고 있는, 갖고 있는 지식인이었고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요, 사리사욕을 채우는 간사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바 예수가 어떤 존재인지를 꿰뚫어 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우리 주변에 바 예수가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분별할 줄 아느냐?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있을 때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성령 충만한 가운데 그 바 예수를 볼 때 어떠한 분별력이 있게 되었는지 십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여러분, 우리가 사도행전 오 장의 말씀을 같이 나누면서 여러분, 베드로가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고 있을 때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거짓을 분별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가 나눴던 거 기억하시죠? 여러분, 성령 충만은요, 단순히 감정만으로 뭐 뜨거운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 충만은요, 영적인 분별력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 뭐가 진리인지, 뭐가 왜곡된 것인지, 어떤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는지, 어떤 것이 사단으로부터 왔는지를 분별할 수 있는 그 능력 어떻게 경험할 수 있습니까? 성령 충만할 때. 그렇다면 여러분 주변에도 바 예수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복음을 왜곡하는 사람, 바 예수 아닌가요? 겉모습은 경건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거짓된 모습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 바 예수 아닌가요? 복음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세속적인 관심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 바 예수 아닌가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나는 누군가에게 혹시 바 예수가 되고 있지 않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혹시 내가 그 누군가에게 바 예수가 되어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혹시 내 말과 내 행동이 누군가의 그 예배를 방해하고, 혹시 내 말과 내 행동이 누군가에게 복음을 듣지 못하게 만들고, 혹시 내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진리보다 세상에 더 집중하게 만드는 바 예수가 나의 모습이 아니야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으니까 여러분은 우리 주변에 있는 바 예수를 경계할 뿐만 아니라 내가 혹시 바 예수가 되지 않는가라고 하는 것을 경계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성령 충만인 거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은요, 목회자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왜요? 성령 충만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영적으로 눈이 멀어서 분별하지 못해요. 오히려 그 마귀에게 속고 끌려다닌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에도요, 바 예수와 같은 그런 존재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에이아이 시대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뭐 전화 걸고, 뭐 사진 찍고, 뭐 인터넷 뱅킹하고, 뭐 뉴스 보고 수많은 정보를 얻는 것, 그게 우리 일상이에요. 얼마나 편안합니까? 편리하죠. 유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좋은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이다, 아, 꼭 필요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핸드폰을 통해서 우리는 온갖 유혹과 그리고 거짓을 여과 없이 받아들이는 어리석음이 있다는 거예요. 아니, 주님과 깊이 교제하는 시간을 그 핸드폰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빼앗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에는요, 밤늦게까지 말씀 보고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근데 그 시간이 줄어들면서 이제 침대 위에 올라가서 잠들기 전에 꼭 핸드폰 보고 하루를 마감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습니까? 어떤 분들은 성경의 올바른 가르침을 신뢰하지 못하고 오히려 인터넷에 나오고 있는 왜곡된 그 해석이나 가짜 뉴스에 마음을 빼앗긴 채 하나님의 뜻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주일날 교회에 와서만 보고 늘 손에는요 핸드폰을 내려놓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혹시 여러분과 저의 모습이 아닌가요? 마치 바 예수가 사람을 지배했던 것처럼 오늘날에는요 이 핸드폰이 사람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못한다면 보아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요, 들어야 할 것을 보지 못합니다. 듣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분별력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뭐가 진리인지, 무엇이 거짓인지, 누가 참된 사람인지, 누가 거짓된 그러한 존재인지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성령님이 임하시면, 영적인 눈이 열리면 예배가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가 무엇입니까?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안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결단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배는요, 단순히 그냥 예배 형식에 따라서 쫓아가는 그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일어나라고 하면 일어나고, 앉으라고 하면 앉고, 기도하자면 기도하고, 그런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우리의 마음을 집중하고 주님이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내가 이번 한 주간 주님이 나에게 허락해 주신 이 말씀과 그리고 회개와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영적인 충만함을 주셨으니 내가 한 주간 동안 살아가겠습니다 하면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영광 앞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에게도 이 예배를 통하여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있음으로 인하여 우리의 영적인 눈이 띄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찬양을 할 때, 우리가 기도할 때요, 시선이 땅에, 이 땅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의 핵심이면서 오늘 설교의 제목은요, 영적인 눈이 열릴 때입니다. 영적인 눈이 열릴 때. 시편 백십구 편 십팔 절 말씀 속에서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 눈을 열어서, 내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놀라운 진리로 가득하지만 눈이 열리지 아니하면요, 그 진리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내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주님, 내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여러분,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계획하시고 뜻하시고 인도하여 주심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계획을 알게 해주시고 따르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성령의 그 역사하심을 외면하게 되면요, 우리는 세상의 흐름에 빠져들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내 안에 임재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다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고 또한 우리 안에 참된 평안과 위로와 소망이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어둠의 영이 가득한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눈이 열리면 깨닫는 거예요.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 이 시대는요, 혼란과 거짓이 가득한 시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 성령 충만하고 말씀 안에서 우리의 눈이 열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예배할 때 눈이 열리는 거예요. 말씀 읽을 때 영의 눈이 열리는 거예요. 기도할 때 눈이 열리는 거예요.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인생의 방향을 선택할 때 우리가 또한 영적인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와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요, 이 바울과 바 예수의 충돌 속에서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만이 진리를 분별하고 복음을 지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눈이 열리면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요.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리면 지금도 거짓된 그리고 왜곡된 바 예수를 분별할 수가 있어요. 우리의 영이 열리면 우리가 걸어가야 될 복음의 길이 선명하게 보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기도했어요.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 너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여러분, 이 시간 우리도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도 동일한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스크린에 비춰지는 것을 보시면서 동일한 마음으로 같이 한번 기도해 보기를 원합니다. 주여, 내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여, 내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복음의 진리를 보게 하시고 예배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주의 길을 분별하게 하시고 세상이 아니라 주님만 따르게 하소서. 이것이 바로 여러분과 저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영의 눈이 열려 진리를 따라가고 복음을 전하며 거짓을 분별하며 예배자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바나바와 바울처럼 다시 복음을 품고 이 시대에 구브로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눈이 열리면 길이 보이는 거예요. 영적인 눈이 열리면 주님이 보이시는 거예요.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경은 바 예수의 최후에 대하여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십일 절 말씀 보세요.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자신을 선지자로 자처했던 바 예수는 결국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이 되었어요. 자신은 다른 사람을 인도한다고 했, 생각했지만 정작 한치 앞을 보지 못하는 영적인 어둠에 갇혀버렸다는 거예요. 근데요, 그런 결과는 또 다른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이 절 말씀 보십시오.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서기오 바울이 바 예수가 눈이 먼 것을 보고 믿으며 예수를 믿으며 주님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거짓과 진리가 싸우게 될 때 성령님의 능력이 나타나자 복음에 대해서 목말라 했던 서기오 바울의 눈이 열렸어요. 눈이 열리고 주님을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도 다음과 같은 그러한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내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진리의 복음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 예수를 분별하게 하시고 주님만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릴 때 우리는 길이 보이고 주님이 보입니다. 이러한 은혜와 복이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